번씩 치면 굉장히 좋아요.
아,
양갈래 해보는 거 어때?
양갈래? 가능.
아, 닦기도 가능해요. 근데 형 닦으면은 큰 넘어가죠.
가위바위보 했던 사람들은
그 누구야? 필라델피아 옛날에 대머리야. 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빠.
어, 우리
3등 그러니까 3등.
아, 다시 묵 가자, 묵 가자.
아니 가위바위보 해야지.
아,
가위바위보 해야지. 가위바위보에서
맞지?
빠.
무.
3, 3, 빠, 3, 빠, 빠.
빠, 빠, 빠.
2등, 어,
2등. 1등. 1등 여기.
잘했어, 잘했어.
잘 할게요.
거기만 몰아줘.
오케이. 다음에.
나 내놔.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아, 좋아, 좋아.
동현이 형 멘트.
형이 뭐, 형이 줄래? 아니, 아니.
다음에.
내가 이렇게 가서 모두 커팅할 수 있어. 그래, 나 그거 아니면은
아.
와.
야, 골대 맞지 말고 넣어버려.
아,
상현이.
뭐야,
어, 이거.
그 감을 이어나가려 했는데 못 이었어. 우리 한 명.
하준 공 던지자.
용병 한 명 해주세요.
용병.
할 사람.
대신.
아, 넌 들어오지 마.
와,
네. 한 번 찍어. 오케이, 공격팀 손. 공격팀.
플레이.
오케이, 전 시즌 우승 멤버 두 명이나 있고. 우승 2명 있고.
어, 나이스!
아, 파울이야? 형. 쏘리, 쏘리.
나이스!
아! 아, 칠 수 있었는데. 좋아요. 팔이 좀만 길었어. 1년 3년. 와, 아, 까비. 까비.
아!
뭐야?
아유, 까비, 까비. 이대요.
아, 새끼 손가락으로. 없어, 없어. 오른쪽. 아유, 쏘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너 거야, 너 거야.
하.
너 무대야, 너 무대야.
어, 좋아!
또 바로 무대! 아하!
와, 너한테 나이스!
야, 이거 진짜 안 놔둔다. 안 나, 못 사. 막 겹쳤고, 한중 빼놨고. 못 나요?
아, 까비, 까비.
오케이.
아, 저 실패 아니었어요.
아직 안 나갔어요. 뭐 해야 돼?
이제만. 나이스.
좋아! 까비!
아, 좋아. 까비!
3일?
3일.
아!
오케이!
저희 주세요.
오케이. 나도 피 낸다, 니 얼굴에. <laughs> 아니, 일부러 기분 느껴본다.
팀워크 하자고. 팀워크 그런 거 안 한다고. 베스트 동료상 2등이라고.
아!
오!
와, 석수도 장난 아니네.
4일.
오늘 다 잘라낸다.
아, 진짜.
아, 이거 씨. 됐죠?
나이스, 나이스.
아, 땡겨!
오,
쏘리, 쏘리.
뭐야, 너.
안 돼!
오케이, 복수!
아! 나이스! 아, 까비!
아, 까비. 아, 쏘리, 쏘리.
잡고, 나이스. 오른쪽에.
으아!
이거 들어가.
아, 나이스.
쏘리.
오케이!
좋았다.
아, 컨디션 좋았다.
5일?
오예? 오케이, 끝났네.
3점 막을게요, 꼴미. 자.
아, 씨.
정상 컨택이었습니다.
오케이, 인정.
와, 동현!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화질 먹어, 화질 먹어.
나이스! 아, 안 돼! 안 돼!
좋아!
아이씨.
아, 죄송합니다.
감사하자!
힘내라! 어!
아, 까비!
네.
오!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아.
난 다 따뜻한데?
끝내게, 끝내게. 아, 원래 먹고 되는
오, 셋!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오늘 잘한다. 아, 꼭 넣어주냐?
1등.
수고해주세요.
내가 제일 좋아.
수고해주세요.
플레이.
할게요.
아, 까비.
까비! 어.
아, 효율성 좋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하트.
아, 맞았다, 쏘리.
오!
괜찮아?
아우.
네, 펄, 펄, 펄.
까비, 까비.
또,
쏘리, 쏘리.
까비.
형 멀어져요.
1령?
와.
와우. 못 넣었다.
공이 떠나기도 전에.
오!
아, 오티. 너무 좋고.
아, 저건. 아,
어우, 까비.
1령.
아, 까비. 아, 아까.
좋아. 굿.
아, 쏘리.
아,
아,
아, 쏘리.
까비.
아, 예.
아니 이주일 3점 뭐야? 왜 더 잘해졌어 어제?
미쳤네. 다 들어가네.
아, 내가 또 락다운 시켜야겠다 전판처럼.
아, 아까 되게 오랜만에 블락 하나 나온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원래 별로 잘 못하는데
요즘 더 안 치는데. 아니, 딱 몸으로 버티니까 뚫기가 진짜 쉽지 않은 것 같아.
이주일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데? 근데
슛감만 좋은 건가?
슛감은 되게 좋은데 몸은 조금 무거운 것 같아.
아,
원래 뚫리거든? <laughs> 그게 따라 못 따라가거든 원래. 근데 따라가시는 거 보니까
아침 너무 많이 먹었나?
아침 먹었어? 이주일?
어, 어.
그럼 못할만 하네. 응. 아침 먹으면 1kg 늘죠.
<laughs>
농구하고 몸무게 재니까 2kg 빠지더라.
아, 진짜?
뭐 체내 수분 쫙 뺐어.
아, 아, 그게 진짜 유동이 심하구나.
어, 어, 좋아. 아, 저 스텝이 대호 형이 되게 좋아. 딱 이렇게 탁, 탁 하면은 성공률이 되게 올라가, 3점이.
맞아. 저거에 되게 익숙해지시네.
어, 저 스텝을 되게 잘 써. 그래서 저 스텝 안 되게 그냥 막아야 돼, 붙어서.
빠르게?
어, 붙으면은 많이 떨어지는데 저 스텝 밟으면 되게 잘 넣더라.
음, 오케이. 분석 완료.
<laughs> 오케이. 괜찮네.
좀 해야겠다, 이거. 공격을 좀 가담하더라.
어. 아, 아까 처음에 레이업 딱 그것만 들어왔어도 단추 잘 깨는데 그게 안 들어갔어. 아니, 쟤 누구지?
응,
주훈이가 골 밑에 있으면 존나 무서워.
응. 무섭지?
블락 존나 찍을 것 같아가지고.
쟤는 좀,
어, 오.
딱, 사납게 올라.
그러니까.
응, 뭔가?
아, 아니야, 아니야. 그냥 엉덩이 싫어가지고 서 있었어. 좋다.
아우, 쉣!
신섭이가 외곽 되게 잘 넣더라.
좀, 저기 좀 늘었어. 형, 그, 레이업 같은 거 할 때, 뭔가, 몸의 중심을 좀 이동시키는 느낌?
응.
그러니까 점프를 할 때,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지 좀 더 리치가 길어서 안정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아.
좋은 거야? 응. 어. 음.
팔만 뻗는 것보다 몸이랑 같이 가는 거지.
응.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내가 지금 무릎 부상 후에 골밑 그게 되게 골밑 메이드 확률이 되게 줄었어.
아, 좀, 아, 못하겠구나. 아, 오케이. 그러면,
원래 아, 됐던 건데 왜 안 되지?
음, 천천히 하자.
했는데 그런가?
하나씩 하자.
힘이 제대로 안 실리나 봐, 왼쪽에.
어, 너무 끝에서 올리니까 또.
어, 맞아, 맞아. 어우, 형들?
어, 석형 오늘 장난 아닌데?
미들이, 씨. 형 미들 들어가면 막기 힘든데. 돌파줘야 돼서.
어.
저렇게.
어, 나이스!
어우.
이거 막아버리네.
나 근데 석형 스텝이 트리플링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
어, 어,
뭔지 알지? 그 골 밑에서 이렇게 탁, 탁 이거 있거든?
어, 어. 그거를 나는 하프 스텝을 하면은 논란의 여지가 없다 생각하는데, 가끔 원투로 밟으시니까,
어, 어, 그니까. 이게, 근데 원투일 때보다, 아, 그니까 합일 때보다 원투일 때가 좀 더 많은 것 같아.
아, 좋겠다.
개인적으로.
합은 거의 안 하실걸?
어.
그러니까 같은 리듬이면은 내가 볼 때 트래블링은 아니야. 근데 다른 리듬이거나, 뭐 이거는 좀 아우 good.
어우, 좋다. 까비. 오케이. 더 해라. 6대6까지 가라. 지쳐라. 다음 판 이기게.
오케이.
<laughs>
굉장히 역전. 조금만
어우, 까비.
어,
어우. 아! 까비.
솔직히 자신감 많이 올랐다.
아, 근데 오늘 잘 들어가.
어, 잘해 잘해.
아까 우리 팀에서 다 넣던데? <laughs> 미드를?
아, 아 나이스 백종.
오! 어, 저거 뭐야, 저가.
잘했어.
아이, 안 돼.
오늘 약간,
아, 난 지쳐나와. 말이 없어. 어!
아, 까비! 이거 봐. 오늘 좀 몸 무겁다니까.
아, 그렇네. 다리가 너무 압박되나?
음, 가자.
이죠.
어!
어! 아, 까비.
야, 어, 이제서 저런 걸 한다고? 오! 잘 뺐다, 잘 뺐다.
아, 골밑 너무, 너무 빡빡하다.
아니, 너무 세게 줬다. 죄송해요.
아, 방금 좋았는데.
오늘 주은 약간 그 농구 선출 그 마실핏 뭔지 알아?
어, 가볍게 슛이나 던지러 왔습니다.
<laughs> 마실핏인데?
오른, 왼발, 왼, 오른.
어, 좋지.
그치. 겨울엔 반바지에 후드지. 농구인의 참된 자세지. 야, 씨, 화준이야. 3대 450 친다더라.
진짜?
알고 있었어?
몰랐어.
아니, 화준이 450.
450?
아니, 내가 3대 250 쳤거든? 한창 할 때?
응, 형? 아, 그래?
어.
이게 체급 차이라서 그런가?
아니야, 아니야. 그냥 못 쳐.
나 형 300은 칠 줄 알았는데?
300의 그, 오!
<laughs> 어, 아, 그래?
300의 벽이 존나 높더라고. 이게 300 치려면 벤치를 80은 쳐야 되거든?
어, 아, 그래?
벤치가 올리기 힘들어.
아, 진짜?
내가 1년 했는데 벤치 60, 70?
벤치가 진짜? 어,
1RM은 70에서 못 넘었더라. 어, 뭐야.
아, 그래?
어. 개 높아.
진짜, 진짜 빡세구나.
개빡세. 어.
난 그런 거 해보질 않았으니까.
이거 대호 형네가 이기면 누구 데려오지?
나 지금 팀이 분분이 안 돼. 우리는 근데 센터는 있으니까,
이주일? 이주일? 하고 네가 공격할래? 그냥 스코어를 하고 이주일한테 리딩하라.
어, 이렇게, 어, 먹기도 필수고.
아, 좋았다 방금. 아, 아.
두 명이서.
<laughs> 백운주. 아이고, 오, nice block.
어, 나이스.
대호 형이 저거 잘해.
좋았어. 맞아.
뒤에서 훌기.
잘해가지고 좀.
어. 딱 트랩 잘 설치해놔. 이렇게 딱 해놓으면 걸리잖아 그냥.
아유.
거미요. <laughs>
됐어요.
아, 까비.
아우!
어? 와, 씨. 방금 너무 딱 그 석형.
누가 했어?
이주.
방금 딱 그 너무 스텝이었다. 들어가는 스텝.
아,
아, 저거 진짜 좋다. 어, 잘 밀었다.
아, 범핑!
어우.
어, 저거 많이 늘었어.
그러니까 몸으로 잘 밀더라.
저걸로 이제,
이 신섭이가 이제 좀 잘 밀려.
신섭이가 아직 수준이 좀.
패.
<laughs> 어, 쟤는 한 프레임 더 있다니까?
어? 아, 까비. 그니까
세요.
우리보다?
그러네.
하나 더 있어.
약간 동현이 형 거 아니야? 동현이 형도 한 프레임 더 있는데 방금.
뭔가 강백호 같은 느낌이야.
오, 쉣. 아깝다.
어우. 어, 나이스!
아, 잘 뺐다. 어, 아까 넌 자리. 어, 와, 씨.
아! 몸이 기억해.
이겼어 우리.
아, 이주일 이겨버렸네.
아, 너무 많았다.
왜 이렇게 힘든 경기였지?
아, 너무 많이 나.
네, 바로 하자, 바로.
바로 하자고.